삼십 초야.
구,
구, 팔, 칠, 육, 오.
이십일, 이십, 이십, 십구, 십팔, 칠, 성공!
성공!
제이제이 튜브.
여러분, 안녕! 저희가 오늘은 인사동에 있는 런닝맨 체험관에 왔어요. 와, 실제 런닝맨처럼 여러 가지 놀이를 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우리 미션을 완성해서 R포인트를 얻으러 한번 가볼까요?
네!
자, 가자! 근데 자, 입구에 보면은 빨간색, 초록색, 파란색 있거든요. 팀을 선택해야 된대요. 서준이는 빨간색, 그러면 팔찌를 그 빨간색에다 대고 들어가면 돼요. 자, 지우는 무슨 색이야?
파란색이요.
좋았어. 지우는 파란색, 녹색. 자, 가자! 출동! 런닝맨! 자, 이쪽 방에는 여러 개의 R 표시가 있는 곳에 팔찌를 댔을 때 자기와 똑같은 색깔이 나오면 포인트를 얻는 거예요. 빨리 자기 색깔의 포인트를 한번 얻어봐요. 자, 아니다. 아니다. 됐다. 녹색. 오예. 오해. 자, 다음으로 가자. 자, 여기는 달려라 달려라 미션이야. 정해진 시간 동안에 빨리 달려야지 통과할 수 있거든. 자, 준비. 자, 미션이 삼십 초 동안 이백오십 회? 좀 힘들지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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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 어, 이거 서준이보다 더 작게 나오고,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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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성공! 대단한데, 둘 다. 자, 이번엔 제빠가. 다리가, 다리 힘이. 아, 아, 왜 앉는 줄 알겠어. 가자. 다음 미션. 자, 이건 뭐지? 줄넘기에 불이 들어왔을 때 점프하면 되는 거야. 자, 이번엔 제빠가 먼저 해볼게요. 쭉, 쭉, 쭉.
거의 다, 거의 다, 거의 다 됐어. 성공! 좋았어. 잘했어. 진짜 빨라진다. 맞춰. 너무 빨라. 좋았어. 아, 아쉽습니다. 여기 안에 R포인트가 구 점이 있대, 구 점이. 자, 가보자. 포인트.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됐어. 여기 있었어, 여기. 됐다. 또 찾아보자. 자, 서준이. 됐어. 지우도. 됐어. 탈출. 암흑미로 들어가는 곳이네. 들어가는 곳을 찾아보자.
여기 다 아홉 개인데요. 어떤
어, 깜깜해. 오! 뭐야?
어, 이쪽이다.
어디, 오!
어, 어 여기 여기.
오케이. 여기. 자! 아니, 너무 어려운데? 잘 되고 있어?
하나 더. 아, 이거 뭐다.
자, 조심해. 소리 질러. 뭘까? 자, 소리를 크게 지르면 이거 통과하는 건가 봐. 실패. 와, 이거 뭐지? 자, 여기는 뭐냐면은 여기 불이 들어오거든요? 불이 들어오는 걸 누르면 돼요. 자, 지호. 준비, 시작!
나 알포인트 하나
여기 너무 크니까 제빠가 한번 해볼게요. 알겠죠? 보자. 어우, 정신없어. 아, 이거 제빠도 안 되네. 와, 이거 뭐지? 오, 같은 알번 찾기. 자, 이거 누가 먼저 한번 해볼래요?
줘요.
서준이? 좋았어. 보지마! 오른쪽에 있는 거. 회색 모자. 여기 있다. 아, 아니, 안 돼, 안 돼. 아니야, 보라색 가방에. 오, 여기는 체조처럼 저 봉에 오래 매달려야 되네. 이번에는 미로야, 미로. 거울 미로. R포인트가 열두 개나 있대. 와, 가보자. 와, 됐다, 됐다. 제빠 거였어. 좋았어. 안에 보면 뭐가 있어?
됐다. 됐다. 다 했어. 우리 다음으로 가보자. 다음. 와, 여기는 어디야?
예!
다 했나봐. 우리 좀 가보자. 아, 탈출.
찍고 점수 확인해 볼게요.
자, 지우 점수.
육십사.
오, 육십사 점.
마법의 걸로 하나 골라오세요.
자, 서준이도 몇 점인가 한번 찍어봐요.
아, 오십이 점.
오십이 점. 잘했습니다. 제빠는 오십삼 점. 자, 오늘은 저희가 런닝맨 체험관에서 재미난 한번 체험들을 해봤는데요. 지우 어땠어요?
힘들고 재밌.
아, 힘들었지만 재밌었어요.
네.
서준이는 어떤 게 제일 재밌었나요?
저 거울 미로가.
아, 거울에서 알포인트 찾는 거요?
네.
자, 저희가 지금까지 모은 알포인트를 한번 확인해봤더니 지우가 일 등을 했어요.
보호자께서는 어린이 안전에 각별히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와, 서준이가 이 등, 그리고 제빠가 꼴찌를 했어요.
런닝맨에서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뭐지, 왜 제빠가 꼴찌를 한 거죠? 어쩔 수가 없는데 서준이는 이겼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하여튼 오늘 재밌게 보셨으면은 좋아요 꼭 한번 눌러주시고요. 자, 그럼 인사할까요?
네.
자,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